자, 요거는 이제 어, 이십삼 년 유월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omise는 약속이죠? 근데 뭐의 약속이냐면은요, 한 컴퓨터화된 사회라고 하네요. 한 컴퓨터화된 사회의 약속입니다. 어? 뭔 소리지? 자, 그 다음에 컴마 컴마는 째고 들었다라고 보면 돼요. 그럼 얘는 일단 째고 들어간 거고, 자, 여기서 we were told 하면 해석이 어떻게 돼? 우리는 어, 들어짐을 당했다 이런 소리 안 한다 그러죠. 말하짐, 말해짐을 당한다 이런 소리 안 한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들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뭐라고 들었냐면은, 한 컴퓨터화된 사회의 하나의 약속이 that 이하의 사실이었다고 들었어요. 뭐였냐면은 이것이 <clears throat> would pass, 전달할 겁니다. to machine, 기계들에게 오 모든 것을 전달할 거라고 들었어요. 뭐의 모든 것이냐면은 반복적이고 drudgery라고 하면은요, 약간 얘는 고된 업무 이런 뜻이 있습니다. 고된 일. 근데 of work이니까 그대로 가주면 되겠죠. 그래서 반복적이고 고된 일의 모든 것들을 다 기계에게 우리가 전달할 것이라고 배웠어요. 아니, 들었어요. 컴마 찍고 ing에서 어떻게 하죠? 하면서 allow 목적어, 목적어가 우리 인간들입니다. 그리고 to pursue가 목적 보어입니다. 그럼 해석은 목적어가 to부정사하는 걸 허락하면서죠. 그럼 우리가, 우리 인간이 추구할 것을 허락하면서 뭐를 추구합니까? 더 높은 목표를. 그리고 그리고 to have, 가질 것을 허락하면서 뭘 가져요? 더 많은 여가 시간을 갖도록 그런 걸 허용하면서 우리의 반복적이고 고된 업무는 다 기계로 돌려버릴 거다라고 들었다는 거예요. 컴퓨터화 사회 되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여러분들. 공장에서 막 우리가 조립을 막 했단 말이야. 우리 팔십 년대에는. 공장에서 막 조립하는 일을 했어. 근데 이게 다 컴퓨터화 돼가지고 이제 자동으로 알아서 한대. 자, 이제 그런 사회가 됐어. 그럼 그거에 대한 약속은 뭐였어? 우리가 이제 그 힘든 일들을 다 기계한테 넘겨버렸지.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좀 더 높은 목표를 추구할 수 있어. 내가 오늘 하루 일해서 오늘 하루 밥 세 끼를 다 먹는 게 목표가 아닌 거야. 이제 기계가 그런 거 하니까 우리는 뭐 하는 거야? 좀 더 나의 삶의 목적을 조금 더 숭고한 목적으로 좀 가는 거야. 뭐 예를 들면 뭐 어, 인류를 위해서 봉사하면서 살고 싶었는데 이제 기계가 일을 알아서 일해주니까 나는 조금 봉사하는 삶 이런 거 조금 살 수 있고, 그러니까 더 높은 목적을 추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 뭐 하는 거야? 더 많은 여가 시간을 갖겠지. 기계가 다 알아서 해주니까. 그지? 그렇다라고 하는데 지금 보면은 여기서 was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과거 이야기죠. 뭔가 현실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죠. 왜? 우리는 지금 현실에 살고 있잖아. 그치? 여러분들은 학생이니까 잘 모르지만, 어? 여러분들 부모님 생각해봐. 부모님, 더 높은 이상향을 추구하면서 더 많은 레저 시간을 갖고 계십니까? 아닙니다. 엄청나게 열심히 일하시죠. 그죠? 그거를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것 같아요. 자, 가봅시다. It didn't work. 이것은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Work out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작동하지 않았대요. 그래서 아마도 제 생각에는 여기에서는 but 같은, however 같은 역접의 연결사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this way, 이러한 방식이라고 하는 거는, 이러한 방식이라고 하는 거는 아마도, 아마도 요 앞문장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는 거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그래서 기계한테 다 맡기면은 우리 좋을 줄 알았거든? 근데 그런 방식으로는 작동하지 않았네? 발생하지 않았네? 해당합니다. Instead of more time. 더 많은 시간 대신에 우리들 중 대다수는 더 적은 것을 가지고 있다? 더 적은 시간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의 시간은 어떤 시간일까? 당연히 레저 타임 같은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여유 시간. 근데 요거는 살짝 약간 약간 저는 이, 이, 이 문장에 대해서는 좀 반대야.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팔십 년대에 만약에 살았잖아. 팔십 년대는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그런 그 야생의 사회였단 말이야. 팔십 년대 어떤 사회예요? 주 육 일제를 하는 사회죠. 그죠? 미친 사회입니다. <laughs> 아무리 생각해봐도. 지금 생각해보면은 와, 그 시절 사람들 어떻게 회사 다니면서 살았지? 이 생각 들어요. 하루 쉬어, 하루. 하루. 환장합니다. 뭐 어떻게 쉬나? 그지? 예, 여가 시간이 더 많아진 건 사실이에요. 근데 그 얘기하고자 하는 것 같진 않아요. 자, 어쨌든 그 다음에 회사들은, 자, 이게 동사니? Large and small? 아니지. have가 동사겠지. 그러면은 이 형용사는 뭘까라고 하면 당연히도 주어 동사 벌어졌으니까 꾸며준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large and small companies 해도 돼요. 근데 여기서는 companies, large and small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 회사들, 크건 작건 요 정도의 느낌이에요. 크고 작은. 크고 작은 회사들은요, have offloaded 했대요, work를요. 근데 여기서는 have offloaded 하고 하면은요, load는, load라고 하는 거는 약간 쌓아놓는 거? 그런 걸 load라고 해요. 근데 여기서는 offload 했다라는 거는 회사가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여러 가지 짐들을 떼가지고 넣어놓은 느낌이에요. 올려놓은 느낌이에요. 근데 그 업무를 어디에다가?
고객의 등에다가 짐을 이렇게 내 거 빼가지고 이렇게 올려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됐습니까?
선생님, 근데 저 load랑 로딩 중 할 때 로딩이랑 달라요?
네. 네. 음. <clears throat> 로딩 중 할 때 로딩? 이랑 이 load랑 load한다.
네.
맞을걸요? 왜냐면은, 어, load한다. 쌓아놓는 건데. 근데 로딩? 아, 근데 뭔가를 로딩할 때 그 로딩이 이 스펠링은 맞거든요? 근데 그 의미에서 나왔는지 저도 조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로딩 중 할 때 그 로딩. 그러게. 왜 load라는 단어를 썼을까? 그건 제가 나중에 이따가, 이따가 쉬는 시간에 한번 확인해서 알려드릴게요. 어, 스펠링은 이게 맞거든요. 로딩한다, 로딩 중이다 할 때. 그러네. 그거는 저도 모르겠다. 근데 어쨌든. 자, 그래서, 어, 회사들이 자기네들의 업무를 고객의 등에다가 올려놨다는 거예요. 어, 무슨 소리지? 회사가 우리 고객을 위해서 일해야 되는 거 아닌가? 자, 가봅시다. Things, 것들이야. 근데 어떤 것들이냐면은 that 꾸며줍니다. 자, used가 동사 아닙니다. used to 부정사가 동사예요. 그래서 used to be done 이 동사입니다. 그럼 요거 잠깐만 오른쪽으로 가서 세 개 얘기해 봅시다. <clears throat> 자, used to 부정사. 또 뭐 있죠? 잠깐 띄고 be used to 부정사 있고요. 또 뭐 있더라? 잠깐 띄고 be used to. 근데 이 to가 뭐야? 이게 전치사야, 전치사. 그래서 ing가 오는. 이 세 가지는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used to 부정사는요, 뭐뭐 하곤 했다. Be used to, to 부정사는요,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Be used to인데 여기서의 to가 이제 전치사죠. 그래서 ing입니다. 그래서 뜻은 뭐뭐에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하다. 이 정도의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세트는 꼭 머릿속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됐죠? 자, 이제 앞에 갑니다. 자, 것들은 것들인데 어떤 것들이야? 자, used to do면은 하곤 했던 것들이야. 근데 be done이니까 뭐야? 되어졌, 되어지곤 했던 것들이야. 됐어? 근데 for us, 우리를 위해서 되어지곤 했던 것이야. 그것들. 그 다음에 as, 뭐로서? A part, 부분으로서. 뭐의 부분? 가치가 첨가된 서비스의 부분으로서.
즉 가치가 첨가된 서비스, 부가가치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에? 일하는 것에. 누구와? 회사와. 한 회사와 일하는 것에 가치가 조금씩 추가되는 그러한 서비스의 한 부분으로서 우리를 위해서 행해지던 것들인 거야. 간단하게 따지면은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은, 간단하게 따지면은 뭐 물건 시켰는, 그러니까 뭐 치킨을 시켰는데 또는 짜장면 시켰는데 배달 올 때 그냥 무료로 왔었거든요, 옛날에. 뭐, 뭐 짜장면이 회사라고 하면 좀 이상하지만. 그러면은 그 짜장면집과 함께 일함으로써 추가가 되는 그러한 부가 서비스 중에 한 부분으로서 우리를 위해서 행해지던 것들, 배달. 그것들이, 그것들이 we are now, 우리는 지금 are expected, 예상되고 있어요. To do, 할 것으로. 그 다음에 ourselves면은 직접 또는 스스로죠. 자, 이렇게 하면은 제가 분석을 했는데 뭔가 이상한 게 있어. 뭐가 이상하니?
수동태인데 목적어가 있어요.
수동태인데 목적어가 있다? 아, 그것도 좋은 해석입니다. 자, 수동태인데 목적어가 있는 이유는요. expect 목적어 to부정사에서, 죄송합니다. 이건 제가 표기를 잘못했어요. 여기 목적 보어예요. 죄송합니다. 어, expect 목적어 to부정사에서 목적어 빠지면서 수동태 to부정사 나와서 뭐뭐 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런 뜻이에요. 할 것으로 예상된다. 자, 요거 말고 뭐가 이상하니? 제가 지금 분석한 것 중에서 주어가 두 개네. 그치? 주어가 두 개네. 아니, 여기 지금 너가 things라고 했잖아. 주어라며. 그렇지. 그리고 다시 주어 동사 나왔는데? 뭘까 이거? 자, 이거는, 이거는 사실은 여기에 있는 do의 <laughs> 목적어가 여기로 빠져나갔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럼 이거는 무슨 도치냐라고 하면은, 이거는 어떤 도치가 숨어 있냐면은, 여기다가 잠깐만 쓸게요. 잘은 나오지 않아요. 잘은 나오지 않는데 주어, 타동사, 목적어 이런 그게 목적어가 앞에 나오고 주어, 타동사 나오면서 이렇게 도치가 일어나는 경우가 아주 가끔 있어요. 아주 가끔. 그럴 때는 왜 하는 거냐? 얘를 강조하고 싶어서 보통 목적어를 앞으로 뺍니다. 이런 경우. 이런 경우에 앞으로 빼요. 강조하려고.
이해되니? 그러면은 저놈은 뭐야? 아, 우리가 지금은 직접 하도록 예상받는데 뭐를요? 그것들을요. 근데 그것들을 강조하고 싶은 거야. 어떤 것들인데? 이렇게 회사랑 같이 일하면서 부가가치 서비스의 하나로서 우리를 위해서 해, 되어지곤 했던 그것들. 그것들을 이제는 우리가 직접 하도록 예상받는다는 거야. 아까 얘기했잖아. 배달 서비스. 배달 서비스 원래는 공짜였다고. 옛날에 짜장면 시키면은 한 그릇만 시켜도 와가지고 그 갖다 주시고, 그다음에 먹고 나서 내놓으면은 그거 가지러 가시고 항상 이랬거든. 옛날에는 그게 이상한 게 없었다. 예? 치킨 시켜도 항상 오셔갖고 배달해서 주고 가셨다고 그냥. 근데 요즘은 뭐예요? 이제 그거 우리 직접 하잖아. 치킨 픽업으로 시키면은 우리가 가고, 그지? 그걸 이제 배달로 하면은 돈을 받고, 이거 우리가 직접 한다고 봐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간단하게 따지면 그렇다는 거야. 간단하게 따지면. 자, with 뭐와 함께? Air travel. Air travel이면 여기서는 항공 여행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항공 여행과 함께 우리는요, 지금은 이제 예상되고 있습니다. 뭐 하도록? 완성하도록. 뭐를 완성하도록? 우리 자신의 예약과 체크인을 우리가 스스로 하도록 기대받는다라는 거야. 뭐에 대한 예시입니까? 당연히 우리가 직접 서비스 스스로 하고 있다에 대한 예시죠. 그러니까 이거는 저거랑 똑같아. 여러분들 비행기 예약하잖아. 그 여러분들이 하죠? 그죠? 그 다음에 비행기 그 예약해가지고 막 체크인 하는 거 누가 해요? 요즘은 셀프 체크인이라고 해가지고 기계에 가면은 요번, 요, 여러분들 그 혼자 다 할 수 있어요. 그것만 하면 돼. 그 짐 있는 사람들 짐 무게 재가지고 이렇게 보내는 거 있잖아. 그런 것만 이제 그 항공사 직원이 해주시지 나머지는 셀프로 다 혼자 다 할 수 있거든. 그럼 이거 뭐야? 내가 하는 거? 그리고 또 뭐도 있어. 갑자기 하니까 너무, 너무 많이 생각난다. 또 뭐도 있어? 여러분들 주문하는 거 키오스크. 키오스크 뭐야? 컴퓨터화된 사회에서 이제는 주문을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게 되었다. 아, 말은 좋은데 생각해보면 뭐야? 이거 내가 하는 거잖아. <laughs> 그지? 내가 직접 눌러갖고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뭔가, 뭔가, 뭔가 회사가 해야 되는 그러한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한테 뭔가가 전가가 되고 있다. 지금 이런 얘기 하는 거야. 그지? 자, 그 다음 잘 봐봐. 여기서 지금 컴마가 찍히고요. jobs라는 명사가 나왔죠. 그리고 자보다 직업들은 직업들인데 또는 일들인데 어떤 일들이야? 행해지곤 했던 일이야. 항공사 직원들이나 아니면은 여행사 직원들에 의해서 되어지곤 했던 것. 자, 얘도 지금 명사 하나만 나왔지. 이거 뭘까? 동격입니다. 앞에 문장인데요. 뭔데? Reservation하고 체크인하는 거. 이런 것들은 어떤 직업이야? 옛날에는 요 직원들에 의해서 되었던 건데 그거 우리가 지금 하고 있다고. 그지? 그 다음 grocery store에서 여기도 아마 예시인 것 같아요. 우리는요, 예상됩니다. 뭐 하도록? 백 하도록. 뭐를 백합니까? 우리 자신의 grocery를 백 한다는 건 무슨 소리일까?
우리 자신의 식료품을 백하도록 예상받는데. 뭘까, 백? 참고로 백은 가방이라는 뜻이 있죠. 동사로는 뭘까? 들다, 가방에 넣다. 이 정도의 뜻. 비닐봉다리에 넣는 거. 이런 것도 요즘 그냥 어, 봉투 주세요 하면 봉투 주잖아. 그럼 어떻게 우리가 다 넣잖아. 그지? 그런 거 다 하고 있다. 옛날에 그런 게 어딨어. 옛날에는 그런 거 있었잖아. 마인드가. 난 별로 좋아하는 마인드는 아니야. 손님이 왕이다 마인드가 있었다고 옛날에. 안 좋은 마인드야. 근데 어쨌든 그런 마인드 때문에 어? 어디 손님한테 다 하라고 시켜? 약간 이런 사람들도 있었어요. 예전에. 예전에는. 잠깐, 아, 잠깐만요. 조금 있다가 전화가 와가지고. 제가 이번에 김치냉장고를 하나 샀거든요. 김치냉장고 주문 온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저, 죄송한데 제가 한 십, 십오 분 있다 연락드려도 될까요? 아, 예. 예. 십오 분 안, 아닌데, 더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아무튼. 아, 그리고, in some supermarkets, 몇 개의 그러한 슈퍼마켓에서는, 그 다음 여기 병렬 이거입니다. 그럼 당연히도 저기 뭐야, and 병렬 이렇게 스캔하도록 또 예상받죠. 뭐를? 우리 자신의 구매를 스캔하도록. 이것도 여러분들 요 앞에 이마트 이십사 시만 가더라도, 이마트 이십사 아닌가? 아, 에브리데이. 어, 이마트 에브리데이만 가더라도 우리가 직접 찍어, 찍어서 하잖아요. 그죠? 이런 것도 다 우리가 하고 있다. 그래서 결론은 사실은 여기서 뭐 우리가 여가 시간이 없다 이런 거를 비판한다라기보다는 제 생각에는 뭔가 더 많은 여가 시간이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 회사에서 해주던 일이 컴퓨터 사회되면서 어, 고객에게 전가되는 일이 생각보다 많아졌다. 그래서 우리가 시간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다. 오히려 대다수는 더 적은 시간을 갖고 있다. 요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좋습니다. 김치냉장고를 위하여 조금 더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왜냐면 이제 이분들도 퇴근하셔야 되는데 지금 저 때문에 지금 전화 기다리고 있으면은 아니겠지, 안 기다리겠지? 어, 퇴근하시면 그냥 없구나 하시겠지? 근데 지금 전화를 왜 하셨지? 지금 꽤 늦은 시간인데? 이상하다. 무슨 문제 생겼나? 어, 빨리 해보자. 자, 빨리. 우리 이거 빨리 가고 쉬는 시간에 잠깐 전화 좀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요, tend to 부정사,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믿는 경향이 있어요. 자, 벌써부터 우리는 이렇게 믿는 경향이 있어요. 저도 그렇게 믿습니다. 주제 끝. 이럴 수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자, 우리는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라고 믿는 경향이 있냐면요, 우리가 어, host of는요, 그냥 어, many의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많은. 우리가 많은 사회적으로 desirable, 바람직한 특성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믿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믿는 경향이 있는데 우리는 이러한 것들의 대부분에 자유롭다라고 믿는 경향도 있어요. 어떤 것들이냐면은요, 사회적으로 바람직하지 않은 그러한 those 것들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내가 예린이한테 예린아, 너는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어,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모습을 많이 갖고 있어, 사, 사회적으로 바람직하지 않은 모습을 갖고 있어라고 하면은 대부분 사람들은 저 별로 이렇게 사회적으로 바람직하지 않은 사람인데 라고 얘기 안 한다고. 그 조금 어긋나는 게 몇 개 있지만 대부분은 다 뭐야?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모습을 갖고 있다. 뭐 이를테면은 너 무단횡단 해 안 해? 저 잘은 안 하는데요. 그러면 사회적으로 좀 바람직한 모습을 좀 갖고 있는 걸 거 아니야. 그지? 그렇게 생각하면 돼. 너 이상한 생각, 이상한 말 하려고 그랬지. 그래서 내가 일부러 너한테 안 물어봤어. <laughs> 자, 아닌데요? 이럴 것 같아가지고. 자, 그 다음 예시입니다. 자, 그러나 예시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아주 많은 다수입니다. 근데 뭐의 다수냐면은요, the general public이죠. 자, the general public이 뭐냐면 대중이에요. 얘 단수일까 복수일까? 자, 얘는 보통 단수 취급해요. 그러니까 어, 얘가 단수예요. 단수기 때문에 단수의 대다수라고 하면은 얘도 역시나 단수 취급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에서 뭐가 나오는 거야? things라는 s가 여기 그래서 뜬 거예요. 그럼 대중들의 아주 큰 대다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걔네들이 intelligent하다고 생각하고요. 좀 더 fair-minded라고 하면 조금 더 공정한 마음을 갖고 있고요. 덜 편견이 있고요. 좀 더 능숙하다고 생각해요. behind, 어디 뒤에서는? Automobile wheel 뒤에서는. Automobile은 자동차, 휠은 핸들. 그럼 자동차 핸들 뒤에서는 좀 더 스킬 있다라고 생각하면 운전 잘한다고 생각한다고. 그지? Than 뭐보다? 평균 사람보다 그렇다고 생각한대요. 이런 거랑 똑같아. 내가 예린이한테 너는 평균 너는 너의 지능이 평균 이상이라고 생각해? 평균 이하라고 생각해? 이러면은 대부분 아이들은 그래도 평균 이상은 하죠, 제가. 음, 그렇게 얘기를 하겠죠. <laughs> 그죠? 또 안 물어봅니다, 저는. 선생님, 저는 아이큐 했는데요, 낮던데요? 이러면 안 돼. 알겠지? 음. 어쨌든 보통 이렇게 생각한다고. 그지? 그, 그거 있어. 제가 얼마 전에 인스타에 그, 그 뭐지? 확률 정규분포라는 거 혹시 아세요? 확률 중에 정규분포? 몰라요? 그럼, 그건 잘 모르는데. 이게 정규분포표라고 확률을 하면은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이런 게 있어. 근데 요거를 시각화한 장난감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구슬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있고 가운데다가 구슬을 탁 떨겨. 그럼 얘네들이 타타타타탁 움직이면서 여기에 제일 많이 쌓이고 여기에 적게 쌓이면서 확률 분포를 예쁘게 그려주는 그러한 장난감이 있어요. 근데 그걸 보면서 와, 이런 것도 사람들 만들다 신기하다 이랬거든요. 댓글이 난리가 난 거야.
가운데다 떨기니까 가운데가 많죠. 뭐 이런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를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 안 배웠으니까 확률 정규, 정규분포를 모르니까. 근데 그 말도 안 되는 말이거든? 그러니까 여기에 많이 쌓이라고 여기다 넣은 거야. 그리고 그만큼 확률이 이쪽으로 갈수록 줄어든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건데, 근데 거기서 막 가운데 넣었으니까 그랬죠. 오른쪽에 넣으면 다를걸요. 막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거 보면서 아유, 그래서 내가 댓글로 뭐라고 썼냐면 이 영상은 댓글로도 정규 분포를 보여주고 있네요. 이렇게 썼거든요. 좋아요 한 오백 개 눌렸어요. <laughs> 자, 그 다음 갑니다. This phenomenon. 자, phenomenon의 뜻은 뭐예요? 현상. 좋습니다. 그럼 이러한 현상이래요. 자, 이러한 현상은 무슨 현상이야? 아, 나 그래도 평균 이상은 해 라고 생각하는 이러한 현상이에요. 자, 이러한 현상은요, 너무나도 reliable하고 너무나도 ubiquitous예요. reliable을 믿을 수 있는, 신뢰가 가는. ubiquitous는 뜻 혹시 아시는 사람? 어, 오, 맞아요, 맞아요. 이거 어디에나 있는 또는 도처에 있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ubiquitous. 그래서 ubiquitous 하다는 거야. 근데 여기 이게 that 왜 나왔어? So that 때문에 나왔겠죠, 당연히. 너무나도 그래서, 그러니까 이, 이, 이 so는 너무, 그리고 that은 그래서라고 읽으세요, 그냥. 너무나도 어, 믿을만하고 어디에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has come to be known, 알려지게 되었어요. 자, come to 부정사는 뭐뭐 하게 되다예요. 그럼 come to be known이니까 알려지게 되었어. as 뭐로서 알려지게 되었어? Lake Wobegon effect라고 알려지게 되었대요. 저도 얘가 누군지 몰라요. 네. 어? 오늘 없어요. 어, 네. 자, 그렇게 되었대요. 자, 그리고 이름 붙여진다라고 하면은 보통 after는 뭐뭐를 따서라는 뜻이 있어요. 그럼 누구의 이름을 따서? 그리슨 케일러의 어, 그 소설화된 그러한 사회의 이름을 따서래요. 그리고 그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냐면은, 파란색으로 볼까? 그럼 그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냐면은 여성들은 강하고요, 남성들은 잘생겼고요, 그리고요, 모든 아이들은 평균 이상인 그러한 사회예요. 말도 안 되는 사회죠. 그죠? 야, 세상의 모든 아이들이 평균 이상일 수 있니? 그럼 애초에 성립하지 않는 말이죠. 모든 애들이 평균 이상이다? 그럼 평균이 몇이야?
할 수도 있어요.
아, 봐봐. 모든 애들이 평균 이상이래. 그럼 모든 애들이 평균 이상이면은 모든 애들의 평균은 몇이야?
다 똑같은 거야? 그럼 다 똑같, 아, 그럼 평균 이상, 이상은 이제 거기에 들어가니까, 아, 그, 그 물리적으로는, 아, 그렇지. 산술적으로는 가능하네요. 그지? 어. 모든 아이들이 다 지능이 백삼십이야. 똑같이! 그럼 모든 아이들의 평균은 백삼십이고, 모든 아이들은 평균 이상이기는 하네요. 그죠? 또 그렇게 얘기하면 또 그러네. 자, 아무튼, 아무튼, 어, 그러한 사회를 본따 갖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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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자, 갑니다. 한 연구. 누구? One million high school senior에 대한 연구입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고삼 수험생에 대한 연구입니다. 고 아이가, 아, 고 연구가 발견했어요. That 이하의 사실을. 뭘 발견했냐면은 칠십 퍼센트가 생각한다는 거야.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걔네들이 평균 이상이라고 생각한대. 리더십 분야에서는 평균 이상이라고 생각한대. 그러니까 물으면 돼. 예린이한테. 왜 자꾸 예린이야? 맨날 아야, 오늘 너가 늦었으니까 너가 집중 봐봐. 자, 예린이한테 야, 너는 영어 성적이 평균 이상이야? 뭐, 뭐 수학 성적이 평균 이상이야? 이러면은 당연히도 여러분들의 등수를 아니까 오십 퍼센트는 평균 이상이라고 할 거고 오십 퍼센트는 평균 이하라고 할 거라고. 그지? 근데 물어볼 때 수학 영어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야, 너는 누군가를 이끄는 리더십 분야에서는 평균 이상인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면은 내가 국영수는 못해도 뭐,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지. 그지? 또는 야, 너 도덕성 관련해서는 도덕성 관련해서는 평균 이상인 것 같아? 그 이제 머릿속에 딱 들겠지. 내가 생각하는 나쁜 놈과 내가 생각하는 착한 놈이 있는데 난 착한 놈 쪽에 들지 않을까? 나쁜 놈 정도는 아닐 거 아니야, 내가. 그지? 아니, 그래도 내가 그렇게 뭐, 뭐, 내가 맨날 그렇게 뭐 사람 찌르고 다니는 것도 아닌데, 그럼 뭐, 뭐 평균 이상은 될 거예요. 이렇게 생각할 거라고. 그지? 네, 그런다는 거야. 그지? 그리고 또 뭐야? 오직 이 퍼센트만이 생각했어. 뭐라고 생각했냐면은 걔네들이 평균보다 낮다라고 생각했다는 거야. <coughs> 그러니까 웃기잖아. 칠십 퍼센트는 평균 이상이고 이 퍼센트는 평균 아래일 수 있냐고. 말이 안 되잖아. 그지? 또 그거 갖다 또 얘기해라. 선생님, 근데 있잖아요. 이 퍼센트가 아주 낮고 칠십 퍼센트가 평균에 근접하면 그럼 가능하지 않을까요? 뭐 그럴 수는 있는데 그거 말고. 자, 그래서 in terms of는 뭐뭐의 측면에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능력, 뭐 하는 능력이냐면은 get along with, 잘 지내는 능력이죠. 다른 사람들과. 다른 사람들과 잘 지내는 그러한 능력에 있어서는 모든 학생들이 생각했어요. that 이하라고. 뭐라고 생각했겠어? 그들이 평균 이상이라고 생각을 했대요. 육십 퍼센트는 생각했대요. 뭐라고 생각했어요? 그들이 어, top 텐 안에, 어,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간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는 생각했어요. 뭐라고 생각했어요? 걔네들이 일 퍼센트. 전, 야, 선생님, 저는 애들이랑 지내는 거 관련해서는 제가 우- 우리, 우리 학교 일 등급이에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야. 애들이랑 잘 지내는 건 제가 최고예요. 누구도 이길 수가 없어요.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야. 근데 웃긴 건 뭐야? 육십 퍼센트가 top, 어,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 일 등급 안에 들어간대. 이십오 퍼센트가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간대. 이거는 굉장히 높은 수치를 자기네들이 한다라는 거죠. 끝났네요? 자, 그러면 요 글의 주제는 뭡니까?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뭔가 좀 자기 자신을 평균 이상으로 여기는 그러한 경향이 있다. 뭐 요 정도의 내용이었고요. 그러니까 뭐 구체적인 수치가 딱 나오는 그러한 게 아닌 그런 것들. 뭐 예를 들면은 리더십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잘 지내는 교우 관계 관련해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수치화가 딱딱딱딱 되지 않는 좀 애매한 경우에는 보통은 자기를 평균 이상으로 여기게 된다. 사, 사회에서 바람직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평균 이상으로 여기게 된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질문? 없어? 잠깐 쉬었다 갑니다. 빨리 전화.